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설 연휴라서 저희는 쉬는 날인데 파이 영상, 파이 대문이 바뀌었길래 이게 뭐야 그랬더니 트위터 상에서 요즘 X죠. 300만 명이 이제 팔로워가 300만 명이 육박하나 봐요. 사실 뭐 이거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200만 돌파했을 때 파이코어 팀에서 뭐 난리 버걱을 지기고 그래서 암호화폐 중에서 뭐 9위에 올라가고 뭐 그런 게 있었었죠. 그래가지고 그런데 역시 이 사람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나 봐요. 그 뭐 1,500만, 뭐 2,000만, 뭐 KYC 몇 명 했다, 월렛 얼마 갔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파이 경영팀의 사고 속에는 이런 트위터라든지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이런 데서 팔로워가 몇 명이 되는지 정말 꾸역꾸역 300만, 단 하룻밤에 300만 간 우리나라 축구선수 있죠. 그 월드컵 때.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냥 3만 명에서 그냥 테레비 화면 한번 비춰주고, 쟤 누군데 저렇게 잘생겼어? 이래갖고 300만 명 가는 경우도 있는데, 뭐 파이코인도 뭐 그냥 한 10,000불 가면은 300만 원 훨씬 넘을 텐데 뭐 이렇게 꾸역꾸역 어렵게 가나. <laughs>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 뭐 심각한 얘기는 하나도 없고요. 이 사람, 이 팔로우, 파이코어 팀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제가 한번 봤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거 2022년 11월 15일 날 이거 200만 명 됐을 때 뭐 너무너무 고맙다 이래갖고 이게 지금도 여전히 그 파이코어 팀 가장 트위터 상단에 꽂혀 있는 게 이제 200만이거든요. 아마 300만 됐을 때도 올리겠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파이코인 시작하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이 파이코어 팀에서는 이 사람 수, 원래 10억 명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어떤 가격을 목표로 한 게 아니라 10억 명의 사람이 사용하게끔 하는 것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팔로워가 200만, 300만 광고가 다르죠. 글 하나 올렸을 때 따라붙는 광고가 달라서 아마 수익에도 좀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뭐 개인 같으면 영향을 많이 하지만 여기 뭐 파이코어 팀 그런 거 신경 안 쓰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공식적으로 트위터에 올린 거거든요. 이게 암호화폐 중에서는 지금 4위라고 해요. 그러니까 nearly 300만 명이다. 트위터에서 팔로우 좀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지금 3시간 전에 올라왔던 거예요. 지금 서너 시간 됐죠. 그래서 이거를 저도 이제 200만 얘네가 했을 때 너무나 뭐 이런 게 뭐가 중요한가 그랬지만 아, 뭐 코어 팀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면 내가 따라줘야지 그러면서 이제 저도 했고, 그 다음부터 간혹 보게 되면 뭐 재밌는 영상도 많아요.
쉽게 얘기하면 2021년 이제 11월 15일 날 이게 200만 뭐 막 이랬을 때 우리 비유해서 생각해 보면은 이제 2021년 11월 10일 날 농협이 SNS 전체 팔로워가 300만 명이 돼가지고 막 여러 가지로 뭐 이것도 하고 은행권에선 처음이었다. 농협이 조직이 굉장히 방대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팔로워 300만이라는 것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조규성 선수 우루과이전 할 때 헤딩골을 넣었죠. 그랬는데 후반에 이제 들어와서 넣었는데 여기서 팔로워가 3만에서 300만 명으로 조규성 선수가 꽉 늘었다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참 뭐 그렇죠. 잘생긴 거 참 좋은 거죠. 이제 세상에 뭐 여러 가지 복이 많지만 이 잘생긴 거 예쁜 게 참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가령 뭐 한국에서 뭐 어우 저 사람이 뭐 어디 그룹 회장 딸이야. 저 사람이 뭐 어디 그룹 회장 모르잖아요. 뭐 엘리베이터에서 뭐 외국 가서 그런데 잘생긴 사람이나 예쁜 사람은 다르죠. 그래서 잘생긴 사람과 예쁜 사람이 끝까지 그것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뭐든지 그 에너지를 활용할 줄 모르면 나중에 그 에너지 때문에 망하죠. 근데 아무튼 조규성이 300만 명을 인스타그램에서 순식간에 몇 분 만에 300만 명 갔는데 우리의 파이코인 이렇게 꾸역꾸역 300만 명 참 가고 있습니다. <laughs> 대단한 거죠. 어찌됐건. 그래서 이런 의미고 이 300만 명을 보다 보니까 이제 뭐 이 인스타그램에서 이런 신한생명에서 이런 이제 어떤 젊고 예쁜 아가씨를 모델로 했는데 이게 사람이 아니고 버추얼 모델이라는 거죠. 가상인간이라는 거죠. 근데 팔로워 300만 명 있는 이 랄 미켈라라는 왼쪽 재밌게 생긴 얘도 사람인 줄 알았더니 SNS 게시물당 하나 올릴 때마다 광고비 1,000만 원. 팔로워가 300만 되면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죠. 파이코인도 게시물당 광고비가 그렇게 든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서 한 해에 1170만 달러를 버추얼 인플루언서 중에 세계에서 가장 많은 followers를 갖고 있는 게 랄 미켈라. 사람이 아니고 가상인간. 얘도 가상인간인 것처럼. 그리고 후원 뭐 이렇게 해서 뭐 샤넬, 프라다, 버버리, 루이비통 하고 일본에서의 버추얼 모델 2만은 뭐 이케아 뭐 이렇게 해서 먹고 자고 하는 동영상.
얘는 virtual model, 최초의 virtual model. 이래가지고서 그러니까 인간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가상 공간이니까 가상 인간들이 많이 나오나 봐요. 그리고 이제 트위터에서 그러면 가장 영향력 있는 이 암호화폐의 관련자들은 2024년에 영향 있는 사람들은 누군가에서 한번 코인바운드에 들어가서 보니까 전혀 제가 잘 몰랐던 사람들도 많고요. 주로 비트코인 관련된 사람이고 top 10 안에 비탈릭 부타린도 7위에 올라 있더라고요. 트위터 상에서 영향력 있는 암호화폐계의 인물들. 뭐 당연히 아직까지는 그 니콜라스 부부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게 참 중요한가 보다. 그러니까 트위터 account에서 이제 팔로워 수가 이제 어느 정도 되는지 좀 지난 것 같지만 그래도 일론 머스크가 이제 1억 7천만 명, 파이코인 300만 명인데 나중에 니콜라스 부부 1억 명 넘는 그런 일이 생기겠죠. 1억 7천만 명, 오바마 1억 3천만 명, 그 다음에 캐나다 가수인가 보죠. Canadian singer 저스틴 비버, 어우, 1억 1천만, 호날두가 뭐 1억 1천만 이렇게 그 다음에 되나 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게 영향력을 나타내는 거죠. 근데 이제 아직까지 뭐 특별히 돈도 안 되고 지금 기초 참 상장도 안 하고 open mainnet도 아니고 폐쇄형 mainnet인데 이렇게 암호화폐에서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트위터에서 암호화폐 중에서 4위, 트위터에 있는 암호화폐 팔로워 중에 랭킹 4위를 차지한 그 파이코인이 대단하고 이거를 또 뭐 자기네들을 축하하고, 저는 아직까지는 뭐 open mainnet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참 꾸역꾸역 대단하다. 그래서 옛날에 우보천리라는 말씀도 드렸지만 그렇게 해서 가는 것 같아요. 뭐 <clears throat> 손흥민이 잘하면 우리가, 손흥민이 즐거우면 우리 국민이 즐거운 것처럼, 손흥민이 슬프면 우리 국민이 슬픈 것처럼 코어팀이 좋아하면 저도 좋아해야죠. 감사합니다.